고양이가 마음껏 놀 수 있는 공간, 고민해본 적 있으신가요? 매일 집안에서 고양이가 지루해하는 모습을 보면 안타깝고 스트레스도 누적되기 마련입니다. 놀이공간이 부족하면 고양이가 불안해하고 나중에는 건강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런 고민을 이어가는 것보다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고양이 등반 프레임이 바로 그 해결책이에요. 튼튼한 구조로 디자인되어 안정감이 뛰어나고 넉넉한 공간 덕분에 고양이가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. 이 프레임은 듀얼 콘도로 아늑함을 더해주고 긁는 기둥은 고양이의 긁는 본능을 충족시켜줍니다. 사용법도 간단하고 설치 후 바로 고양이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어요. 이제부터는 스트레스가 아닌 즐거움이 가득할 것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우리 고양이가 정말 좋아해요 라는 후기를 남기고 있는데요. 재구매율도 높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고양이가 새로운 공간에서 행복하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감이 크네요. 더욱이 리모델링이나 새로 꾸미는 집에도 잘 어울려 인테리어 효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이제 고양이의 공간 문제로 고민하지 말고 이 프레임으로 새로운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 고양이를 위해 최적의 공간을 선사하는 것이야말로 사랑을 전하는 방법입니다.